시월의 세 번째 주 수요일은 Medical Assistant Recognition Day, 간호사의 노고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날인데요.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직업 중 하나인 간호사는 병원이 원활하게 운영되도록 하고 전반적인 환자 치료의 질을 높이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. 지난 구월 북텍사스 한인 간호사협회와 디케이 파운데이션이 함께 주최했던 북텍사스 한인건강 박람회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도 간호사분들의 크나큰 노고 덕분이었죠. 다시 한번 한인 간호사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제 친구들 중에도 간호사가 참 많은데요. 너무 멋지다고, 너무 수고가 많다고 따뜻한 문자 보내야겠습니다. 텍사스, 아니 이 세상의 모든 간호사분들, 의료 종사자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특별한 사명감 없이는 하실 수 없는 직업이잖아요. 간호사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첫 곡으로 띄웁니다. 김동률의 감사. 안녕하세요. 쟈스민의 기분 좋은 날, 자기날의 자스민입니다. 선물 같은 오늘이 또 찾아왔네요. 지난주는 완연한 가을이 왔다고 날씨 예찬을 했었는데 이번 주는 다시 여름이 돌아온 느낌이에요. 어제 아침에 테니스를 치는데 얼마나 더운지 땀이 비가 오듯이 쏟아지고 얼굴이 새빨갛게 탔더라고요. 그래도 다시 백 도를 넘기지 않은 걸 감사해야겠죠? 그래도 저녁에는 선선하더라고요. 며칠 전에, 어, 저녁에 산책을 하는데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노을은 또 어찌나 예쁜지 새삼 자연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움에 잠깐 서서 감탄을 했습니다. 노을이 예술 그 자체더라고요. 노래 듣고 와서 신곡 코너로 돌아올게요. 싸이의 예술이야. 어느새 차가운 시선에 간직한 다짐을 놓쳐. 그래도 내 마음은 떠나지 못한 채 아쉬워. 이 길에 힘이 겨워도 또 안 된다고 말해도 이제는 믿어, 믿어봐. 자신을 믿어, 믿어봐. 차오르는 숨을 쏟아, 쏟아내도 떠밀려서 가진 않았지. 내 어깨 위를 누른 삶의 무게, 그 또한 나의 선택이었어. 어느새 차가운 바람에 흩어져 버리는 외침. 처음에 가졌던 마음은 그대로 일렁이는데 두 팔을 크게 펼쳐 더 망설이지 않게 이제는 믿어, 믿어봐. 자신을 믿어봐. 지금이야 그때. 지치고 힘이 들 때면 이쯤에서 쉬어가도 되잖아. 그래도 돼. 늦어도 돼. 새로운 시작. 비바람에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아.
이 길에 힘이 겨워도 또 안 된다고 말해도 이제는 믿어, 믿어봐. 자신을 믿어봐. 두 팔을 크게 펼쳐 더 망설이지 않게 이제는 믿어봐. 자신을 믿어봐. 지금이야, 그때, 이젠 믿어. 가왕이죠? 가왕 조용필의 신곡 그래도 돼 가사 읽어드렸는데요. 힘들면 이쯤에서 쉬어가도 되잖아. 자신을 믿어보라는 가사가 마음에 콕 와서 박힙니다. 지금 가왕의 목소리로 감상해 보시죠. 시민의 기분 좋은 날은 월요일부터 금요일은 열두 시 십오 분, 토요일은 열두 시에 만나 뵙고 있는데요. 라디오 에이엠 칠삼공 주파수 맞추셔서 들으실 수 있고요. 월요일, 수요일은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Dknet 모바일 앱 다운받으셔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. Dknet 웹사이트에서도요. 생방송 또는 다시 듣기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. 생일이나 결혼기념일, 축하할 일, 자랑하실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쟈스민의 기분 좋은 날 페이지에 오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소개해 드릴게요. 여러분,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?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, 그냥 집에서 잠옷 입고 뒹굴뒹굴 거리고 싶을 때, 저는 그럴 때 이 노래를 듣습니다. 요즘 로제와 협업으로 더욱 사랑을 받고 있는 브루노 마즈가 부릅니다. The Lazy Song 지금 감상해 보시죠. 김대명이 부르는 가을 우체국 앞에서 띄워드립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기분 좋은 날 되세요.